All kill입니다. 간만에 all kill 나왔어요.
뭐야, 야, 일 번, 일 번은
일 번 생각도 못했죠.
네.
네. 그 되게 좀 길게 설명을 할 거니까요. 뭐 요거는 요즘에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 번씩 내신이라든지 간혹가다 나옵니다. 한때 많이 나왔어요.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 정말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지금 한 이, 삼 년 지나고 나니까 안 나오는 건데 어, 일단 확인 좀 합시다.
네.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할게요. To solve a problem or to reach your goal. 문제를 해결하거나 아니면 혹은 너의 목표에 도, 도달하기 위해서. To 부정사로 시작하는데 콤마 뒤에 주어 나오면 얘는 뭐뭐하기 위해로 해석하면 돼.
어, 네.
모르는 단어 있어 없어?
맞습니다.
You don't need to know. 너는 알 필요가 없대. All the answer. 모든 대답을 알 필요는 없어. In advance, 미리야. In advance 뜻이 뭐라고요?
미리.
미리 모든 대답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또는 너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예.
But, 그러나 you must have a clear idea of the problem or the goal you want to reach. 네가 도달하기를 원하는 목표 또는 문제에 대한 문제의 분명한 생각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 내 문제점이 무언가 그리고 목표가 무언가에 대한 거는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뭔지 알겠지? 대답을 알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 문제 자체가 뭔가에 대한. 됐죠? 이제 A번 들어갑니다. All you have to do. 자, 할게요. 보통은 all이거나 what이 주로 나옵니다. 뒤에 주어 뒤에 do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그 뒤에 is라는 게 나와. 비동사. 원래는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to가 생략돼. 그래서 뭐가 나올 수 있지? 동사 원형 나올 수 있어. 자, 이, 이 얘기 왜 중요하냐면요. 얘는 뭐 ing도 들어가도 실제로 돼요. 동사 원형 들어가도 돼요. to 들어가도 돼요. 근데 이 중에 동사 원형이 들어간 거는 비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못 나오는 것처럼 느껴져서 그래. 그래서 니네들이 생각할 때, 아, 요거랑 뭐하고 비교하냐면요. vs 피피라는 놈이 딱 들어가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수동태지.
네.
그래서 당연하게 비동사가 나오면 비동사가 나오니까 know라는 게 절대 못 들어간다 생각하고 아예 앞으로도 안 보는 거야. known. 요렇게 연결시킨다고. 맞지?
네.
이러면 틀린다고요. 얘라고요. 자, 이걸 선생님이 이 A번을 뭐라 그러냐면요. After do 문제라고 그러고 예전에 한 몇 번 나왔어요.
기억 안 나죠?
네.
간만에 나와서 그래요. 앞에 몇 번 나왔어, after do. 근데 얘 선생님은 이걸 after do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어? do 뒤에 동, 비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는데 얘가 왜 문제가 나올까를 조심해야 돼. 봐봐. 얘 문제 왜 나올 것 같아?
헷갈린다.
아니, 중요하니까. 문법적으로 중요하니까. 이 after do를 왜 쓸까요? 적으세요. 동사 강조입니다. 니네 동사 강조하는 거 들어본 적 있죠?
네.
뭐죠? do나 does나 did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쓰면 동사 강조입니다. I love you가 아니라 I do love you 하면 나 정말로 사랑해 이런 뜻이 되죠. 뭔지 아시겠어요?
예.
근데 동사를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거 말고도 또 있다고. All I have to do, love you. 내가 해야 될 거라고 널 사랑하는 거밖에 없어. 뭐 이런 식이야.
오호.
아, 왜 인상 쓰니?
예?
쟤 인상 쓰는 거. 어, 늦, 느끼하게 얘기 안 했는데. 더 느끼하게 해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자, 할게. 그래서 봐. All you have to do. 네가 해야 되는 건 이거밖에 없어. 아는 거. 얘 강조라고. 됐지?
예.
Is 원래 to know인데 know where you are going. 어디로 네가 가고 있는지를 아는 거야. 이 알아야 하는 걸 중요하다고 지금. 됐나요, 이거?
네.
자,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다. The answer will come to you by itself. By itself 밑줄, 저절로. 스스로. 대답은 너에게 저절로 오게 될 거야. Don't put it off. Put it off 밑줄 그어놓고 put off의 뜻이 뭐죠?
그지? 그다.
Put on, put off.
아, 바로 안 돼. 어, 입다, 벗다. 들다.
벗다는 take off고요.
들다, 놓다.
아니요, 미루다 뜻입니다.
까비.
Postpone입니다. 미루다. 됐죠? 이때 when faced with 할 때 형광펜 치세요. 이 when이라는 접속사 뒤에 피피가 나왔습니다. 뭐 생략이냐면요. You are 생략입니다. 뭐라고요?
유월.
분사구로 봐도 돼요. 그래서 when you are faced with, face with는 직면하다 뜻. 뭐라고요?
직면하다.
자, 그러면 어떤 뜻이니? 네가 직면을 할 때, 뭐에 직면을 할 때? A big difficult problem. 큰 어려운 문제에 직면을 할 때 미루지 마라.
예.
Break the problem into parts. 자, 어, 그 문제를 parts가 부분이지.
예.
또는 부품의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 부분이라 그럴게. 부분으로 break into니까 그거 부분으로 나누어 쪼개라. break를 부수다 뜻이니까 쪼개라. 그리고 나서 and handle 밑줄 그어주세요. 명령문이죠. 다루다 뜻입니다. One part at a time. 한 번에 한 번, 한 개씩 다루세요.
네.
Make something happen, happened now. 이거는 너무 쉽지?
사역동사.
네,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뭐 나오죠? 동사, 원형.
원형.
근데 그렇게 호락호락한 문제가 아니지?
네.
무슨 얘기지? Happened가 일단은 정답은 맞아. 근데 주의해야 될 것, B번 적을게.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만 오니?
피피. 아니요.
to는 못 오지 어쨌든.
네.
그런데 이 뒤에 pp 올 수 있지.
네. 그거 수동.
그렇지. 수동인가 능동인가. 어이, happen은 발생되다로 쓰면 안 돼? Happen 뜻이 뭐야?
발생하다.
발생하다잖아.
네.
맞지? 근데 발생 봐봐. 무언가가 발생되도록 만들어. 이렇게 안 되니? 그럼 pp 쓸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 않아?
예.
그지?
Happen, happen 자체가
그렇지. Happen 자체가 뭐?
그 수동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아이씨.
긴급성. 완벽했는데 끝까지. 그거 뭐야, 동사의 긴급성인가?
얘들아, 우리 수동태 배울 때 오늘 할 내용 중에 하나인데 사실 저번에 했어.
어, 네.
수동태를 못 쓰는 동사가 있었대.
Happen.
그래, 못 쓴잖아.
또 있어요?
Happen, occur, 뭐, 그, 그 다음에 seem, appear 등등등. 오늘 얘기할게.
아, 예.
알겠지? 수동 못 씁니다. 알겠어요? 수동태를 못 쓴다는 얘기는요. 아예 여기서 피피로도 안 돼요. 여기서는.
예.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무언가가 발생하도록 만드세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 원형 일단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If you can get up the courage to begin. 만약에 네가 네가 시작할 용기를 시작할 용기 뭐죠? 시작할 용기를 어, 낼 수 있다면, 이때 get up the courage는 용기를 내다 같이 외우세요. 어, 용기를 낼 수 있다면 you have a courage to succeed. Succeed 뜻이 뭐야?
성공하다.
어이, 성공할 용기도 가지고 있는 것이다. It's the job you never start that when takes the longest to finish. 요거 뭘 것 같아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면
가 아니에요.
명.
사절 접속사입니다. 어, 그
명사절의 종속 접속사도 아니에요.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신주어 아닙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주격 주격 관계사.
형광펜 칠게요.
주격이요.
It's 하고요. that 하고요.
와우. 아, it is that.
어, it is that 강조, good job. C번 갑니다.
그거 뭐야?
It is that 강조용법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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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이때 that은 앞에 있는 게 명사라면 뭘로 바꿀 수 있냐면요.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사람이면요. who로 바꿀 수 있어요. 시간이면요. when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장소면 where로 바꿀 수 있어요. 꼭 관계사처럼 보여요. 뭔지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when이 나온다면 앞에 있는 게 뭐가 나와야 돼? 시간 나와야 돼.
네.
됐니? The job you never start라고 하는 걸 시간으로 봐야 되는데 이걸 시간으로 보기는 좀 그렇지?
네. 네.
그죠?
네.
그럼 여기에서는 또 takes the longest to finish라고 돼 있잖아. 맞지?
네.
그죠? which는 가능하고요. when 나오게 되면 뒤에 또 주어 동사 나와야 돼, 원래는. 뭔지 알겠어?
네.
when 나오게 되면 주어 동사 나와야 돼. 근데 이게 동사 바로 나왔지? 불완전 문장이죠.
음.
그죠? 자, 그렇게 접근을 합니다. 자, 강조용법 해서 어떻게 한다? that 이하의 동사가 반드시 나오거든. 동사 하는 것은 다름 아닌 강조하는 이 아이다. 할게. 끝내기에 가장 오래 걸리는 것은 다름 아닌 네가 시작도 하지 않은 그 일이다. 야, 시작도 안 했는데 끝이 있어?
맞습니다.
근데 시작하면 무조건 끝은 있지.
네.
그냥 뭐든지 뭘 해보라고. 됐니? 그냥 생각만 하고 아 이거 뭐 그럴까? 예, 안 해야지 라고 하는 것보다 시작해보면 끝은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해야 돼. 됐니? 그 얘기야. Don't worry about what lies at the distance. 이때 lies 밑줄 거짓말이 아니다.
눕다.
놓여있다.
네?
놓여있다.
뭐?
놓여있다. 누워있다.
아,
At a distance 할 때 distance는 멀리.
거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리인데 distance가 at a distance는 멀리 떨어져 있는.
거리를 두다. 아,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놓여져 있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라. 됐니?
네.
한 내후년에 나 뭐 뭐 할까 이런 것은 걱정하지 말라고. 당장 당장 삼월 달에 지금 니네 모의고사 아니 그것보다는 그냥 내 눈앞에 있는 거 있지. 그죠? 다음 주 다다음 주 뭐 하고 놀까 보다는 맞지?
예.
그런 거 걱정해라. But do what lies ahead. 바로 앞에 놓여져 있는 것을 해라. 이때 do 형광펜 칩니다.
이 do는요, 봐봐. 앞에 don't worry 나왔어. 그럼 이때 do는 뭘 대신하는 대동사일까?
두 동아리.
worry죠.
오, 대동사.
대동사입니다. 즉, 멀리 떨어져 있는 건, 놓여 있는 것은요, 걱정하지 마. 대신에 바로 앞에 있는 것은 걱정해. 어떤 의미인지 알겠니?
예.
그래서 멀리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 앞에 놓여 있는 것을 그렇게 해라. 아, 대동사보다는 그냥 걱정하다 말고 그냥 하라는 뜻이구나. 이거는 그냥 하다라고 하겠어요. 그냥. 그냥 가까이 있는 것도 해. 말 그대로 하, 하, 해라 라는 뜻이 됩니다. 음, 해라. Your biggest opportunity is, 너의 가장 큰 기회는 where you are right now, 지금 당장 네가 있는 곳에서이다.
어, 여기?
됐죠? 바로 여기.
음.
얘들아, 이거 해석해봐. When you begin, you're half done.
시작이 반이다.
그렇지, 적으세요. 시작이 반이다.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야,
이거 되게 중요하죠. 시작이 가장 어려워요. 해보면 돼요. 와, 몇 년째 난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 시작이 다르죠?
드디어 예.
그죠? 시작이 반이죠.
가만히 있으면 생각하고.
네, 여기까지입니다.